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로블록스에서 이것이 사라졌는데 많은 사람들이 화를 내고 있다고 해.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로블록스에서 사라진 것은 바로 아바타 상점에 있는 커뮤니티 작품 카테고리야. 일명 유지씨 아이템들을 한 번에 모아볼 수 있는 카테고리였는데 이게 사라진 거지. 이제 모든 유지씨 아이템들은 지정된 범주에 따라 로블록스에서 만든 품목과 결합이 된다고 하는데, 이제 프리미엄과 추천 아이템을 제외하고 어떤 카테고리를 가도 로블록스 아이템이 먼저 뜨게 돼. 사람들은 필터에서 제작자를 검색할 수는 있지만 로블록스를 제외한 제작자 탭도 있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 유지씨 제작자들은 자신이 만든 아이템의 노출 기회가 적어져서 수입에 지장이 있다고 주장하고, 일반적인 유저들은 구린 로블록스 아이템에는 관심이 없는데 로블록스가 자신의 아이템을 더 판매하고 싶어 한다고 생각하고 있어. 또 일부 사람들은 나는 원래 그 카테고리를 안 써서 별로 상관이 없다고 말하기도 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